미스터트롯 투가 결승전을 앞두고 전운이 감돌고 있는데요. 결승 진출자 탑세븐의 마지막 인생곡 미션만 남겨놓은 상황에서 최고의 관심사항은 과연 누가 진의 왕관을 차지할 것인가에 모아지고 있는데요. 인생곡 미션은 지난 시즌 송가인의 단장의 미아리고개, 임영웅의 배신자, 김호중의 고맙소 등 벅찬 감동의 무대로 본인의 인생에서 큰 의미를 지닌 노래로 기대가 큽니다. 한편 결승전은 마스터 천삼백 점, 온라인 응원투표 점수 칠백 점, 실시간 문자투표 천오백 점, 총 삼천오백 점 만점으로 결정되는데요. 천오백 점이 문자 투표에 달려있어 손에 땀을 쥐는 승부가 이어질 전망입니다. 또한 예선 진 우승 평행이론 지켜질 것인가도 무척 궁금해집니다. 송가인 임영웅이 예선 진을 차지한 후 왕관을 차지했듯이 예선 진 박지현이 그 전통을 이어갈지도 관전 포인트입니다. 이 위로 결승에 오른 박지현이 강력한 후보 안성훈을 꺾을 수 있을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방송에서는 화러보이스 박지현이 과연 역전 우승 가능할지, 우승이 가능한 이유 여섯 가지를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지현의 역전 우승 핵심 포인트 여섯 가지는 무엇일까요? 첫째, 팬클럽 회원 증가수 일 위로 떠오르는 강력한 후보입니다. 팬클럽 회원수는 탑세븐 중 진해성에 이어 이 위를 달리고 있는데요. 중요한 사실은 며칠 전 경쟁자인 안성훈을 누르고 당당 이 위로 올라서 결승을 앞두고 기세가 만만치 않아 보입니다. 무엇보다 핵심 포인트는 회원 증가수에서 경쟁자들을 압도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만큼 대중들에게 매력을 어필하고 있다고 생각되는 점이 박지현의 최대 강점이 될 것입니다. 둘째, 음원 최강자로 최근 여론이 분위기를 주도하고 있습니다. 박지현이 음원 강자로 주목받고 있는데요. 박지현은 최근 멜론 차트에서 트로트 다섯 곡이 모두 차트에 올라 기세를 올리고 있는데요. 결승을 며칠 앞두고 큰 호재가 아닐 수 없습니다. 라이벌전에서 부른 거문고야가 십구 위, 예심에서 부른 못난 놈이 이십구 위, 준결승전에서 부른 깜박이를 키고 오세요가 구십 위, 대전브루스가 구십이 위까지 모두 차트 진입에 성공한 것입니다.
세 번째, 뉴 페이스로 뉴트롯 세대 교체의 돌풍 주역입니다. 뉴 페이스로 참신성이 다른 후보를 앞서는 최대 무기입니다. 대학생부로 참여해 대중들에게 알려지지 않는 참신성이 돋보이며 신인이기에 기대감이 큰 트로트 인재입니다. 오디션의 목적이 참신하고 뛰어난 트로트 신인을 발굴하여 트로트 대중화 확산에 있기 때문에 취지에 맞는 최적합 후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넷째, 시원시원한 사이다 가창력이 매력 포인트입니다. 예선곡 못난 놈, 데스매치곡 떠날 수 없는 당신을 통해 이백만, 이백만 뷰를 기록하는 등 마스터들로부터 실력은 이미 현역부 이상이라고 극찬을 받고 있는 탁월한 가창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라이벌 매치에서 거문고야로 사이다 가창력을 인정받았고 신곡 깜박이를 키고 오세요는 히트를 예감하고 있습니다. 다섯째, 아이돌 뺨치는 화려한 비주얼로 어필하고 있습니다. 연예인은 대중 앞에 나서기에 비주얼을 무시할 수 없는데요. 백팔십삼의 훤칠한 키에 미남형의 비주얼 외모를 갖고 있어 스타성을 갖춘 강력한 참가자입니다. 아이돌 뺨치는 외모에다 뛰어난 춤솜씨와 율동으로 시청자들에게 크게 어필하고 있습니다. 여섯째, 건실한 청년의 꿈과 효성이 지극한 스토리를 갖고 있습니다. 대학을 졸업하고 팔 년 동안 수산 유통업에 종사하는 어머니를 도우며 건실한 청년으로 살아온 효성이 지극한 이미지를 갖고 있는데요. 상경하여 어릴 적 소중한 꿈인 가수에 도전하는 멋진 스토리도 보유하고 있습니다. 결승전은 문자투표가 오십 퍼센트 정도를 차지하기 때문에 팬클럽 회원을 많이 확보한 후보가 유리할 수밖에 없는데요. 박지현도 회원수 이 위, 증가수 일 위로 기세를 타고 있기 때문에 역전 우승 가능성도 높다고 여겨집니다. 인생곡 미션에서 선전을 기대하며 응원의 박수를 보냅니다. 연예가의 한 뉴스를 심층 분석하는 연예포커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과 관심입니다. 감사합니다.